자, 그런데 암 발생 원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유전이 아닌 환경과 생활 방식이라는 주장이 이 책에 있던데 실제로 어떤 근거가 있는 건가요?
아, 네. 우리가 이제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보고한 내용이 있는데요.
네. 네.
암의 오에서 십 퍼센트만이 직접적인 유전성 돌연변이 때문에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음.
나머지는 돌연변이 때문이기는 한데 흡연이랑 식습관, 그다음에 알코올이나 비만, 감염이라든지 우리 간흡충증 이런 감염도 암을 일으키거든요. 뭐 헬리코박터 이런 것들도 또 환경에 의한 뭐 방사선 노출이라든지 아니면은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암과 관련되어 있는 체세포 돌연변이를 일으키는 그런 물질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
그래서 오에서 십 퍼센트만이 직접적으로 우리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암인 거고요. 나머지는 사실 우리가 제어를 하거나 피할 수 있는 그런 암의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뒷받침하는 근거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중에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려보면 완전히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죠.
네. 네.
그게 바로 일란성 쌍둥이입니다.
네.
두 사람이 일란성 쌍둥이면 유전자가 백 퍼센트 같은 상태로 태어나죠.
네.
그런데도 한쪽은 암에 걸리고 한쪽은 암에 걸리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.